이거 좀 꽂아줘 다시 뭐.
할게요. 근데 이거를 꼽으라고?
아니 이렇게 하면 안 꼽아도 돼?
꼽았어. 근데 꼽으라니까 꼽았어.
지금 우리 한 번씩 지날 때마다 자연스럽게 우리 다 여기 애들 여기 쭉 세워놓고. 어? 대신 간사님이 오셨네? 왜 오셨지? 누가 하는 거야?
릴스 보였어요?
네.
어때요 반응이? 주변 반응이?
그거요? 근데 좀 무섭게 나왔던데.
저희 편집 잘 있지 않았어요?
네, 편집은 진짜 잘하셨는데.
네. <laughs> 무섭게 나왔어요.
네. 아, 창훈이는 잘 나왔거든요?
네.
제가 뭐 너무 앞에서 막 이렇게 나오니까.
반응이 조회수가 제일 빨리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아, 진짜요? 그럼 안 되는데.
반응이 엄청 좋고.
7천 넘었을걸요?
네.
지금요?
네. 어제 올라왔는데.
왜 그러지?
반응이 그만큼 좋은데 다음에 한번 또.
다음에요? 다음에 조금 좀 얌전한 걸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로 오셨잖아요.
네.
팬분들한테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2002년생 김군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때요? 여주FC 온 소감이 어때요?
여주FC에 마지막으로 합류하게 된 선수인데 제가 늦게 합류했지만 이제 최대한 여주FC에 도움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누가 가장 옆에서 많이 도와줘요? 정말 씨.
저희 용준 형이랑 창훈 형이 제일 네, 원래 알던 사이여가지고 많이 힘이 되고 있어요.
네. 제일 많이 도와줘요? 다행이네요.
네.
그럼 다음 오늘 교체 명단에 들어갔는데 잘 수
네. 네. 오늘 꼭 이겨야죠.
혹시 저희 영상 이번에 올라간 거 보셨어요? 유튜브 영상?
네, 네.
진짜 구독하셨어요?
네.
진짜요?
유튜브요?
네.
네.
보여주세요.
아.
<laughs> 저희
안 했나?
안 하신 거예요? 구독 안 하셨는데.
아, 저 <laughs> 아니, 왜 안 눌렀지?
<laughs> 구독 안 하셨는데. <laughs> 보셨다고.
네, 보긴 했어요, 이게.
진짜요?
네.
5개 가져가신 선수 누구게요?
진성이 형 아니에요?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요.
진짜 보셨네요.
네.
근데 왜 구독을?
아니, 그냥 깜빡했어요, 이거.
<laughs>
눌리는 거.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알림 설정까지 했어요.
네. 진짜요?
네.
오, 네, 많이 홍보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기 지금 저기 뭐야 그 심리하는 분이 있는데 나한테 많은 사람인데 이런 그 뭐냐 그 저쪽에서 약간 한일전이라는 정도로 좀 엄청나게 지금 준비가 됐나 봐. 심리적으로 분명히 거칠 거야. 경기가 정신적으로 무장이 돼 있겠지, 그지? 저기에서 우리가 같이 무장이 돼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뭐 지난 경기 때 우리가 좀 더 무장이 좀 안 됐다고 생각하더라도 오늘 좀 무장이 되자. 알았지? 네. 오케이. 5분 때부터 집중하고. 오케이. 목도부터.
님과 사물놀이팀께서 흥명나는 공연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멋진 공연을 보여준 대신면 사물놀이팀에게 다시 한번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줌바 댄스 공연이 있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운동장에 선수, 스태프를 제외한 나머지 분들께서는 모두 응원석으로 올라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운동장에 선수, 스태프를 제외한 나머지 분들께서는 모두 응원석으로 올라가 주시면 있습니다. 여주시민과 축구팬 여러분, 오늘 여주FC 선수들이 멋진 경기로 승리할 수 있도록 열렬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선수단 입장! 우리 선수단과 같이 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 어린 꿈나무와 선수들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격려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지금 바쁜 일정으로 뒤늦게 우리 여주시의회 박두영 부장님께서도 같이 격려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여주 자, 사인볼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자, 잠시 후 2025 k3 League 5라운드 여주FC 대 양평FC, 양평FC 대 자, 여주FC 축구팬 여러분, 후반전에 여주FC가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함성과 박수로 여주FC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8번 여주FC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13번 윤보람 선수가 나오고 골! 양평FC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7번. 네, 멋진 경기를 보여준 양팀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힘찬 응원의 박수. 네, 비록 오늘 경기 패했지만 멋진 경기를 보여준 여주FC 선수, 여주 양평 국회의원이신 우리 김성교 국회의원이 자리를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여주FC 선수들에게 멋지게 경기했다고 우리 김선교 국회의원 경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우리 신세계 첼시 아울렛에서 보내주셨고 삼한측량 현대공업사 여주저널위원회에서도 후원해 주셨습니다. 여주 도자기 아울렛, 여주 도자기 아울렛에서도 후원해 주셨습니다. 자.
김희석 우리 전장님인데 LG 스타일러 한 대를 내시고, 예, LG 스탠바이미 21대를 냈어요. 예. 그리고 또 LG.
자, 그러면 경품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국회의원님과 그리고 이충우 시장님께서
당첨번호 310번.
310번! 310번 안 계세요?